자, 사각형의 넓이 공식은 첫 번째가 평행사변형일 때입니다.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 그럼 평행사변형은 여기 A하고 B라고 해. 당연히 여기 A, B일 거 아니야? 여기 이제 세타라고 하자고. 이렇게. 그럼 평행사변 이렇게 그으면 얘랑 얘가 넓이가 똑같아요. 그럼 요 놈의 넓이가 어떻게 되냐면 2분의 1 AB의 사인 세타입니다. 그럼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두 개 있잖아? 두 개 있으니까 곱하기 2 해야 돼. 그럼 약분되니까 얘는 그냥 이웃하는 두 변에 코사인 사이값 곱하면 돼. 이게 평행사변의 넓이야. 끝. 2분의 1 안 붙은다. 예. 평행사변형은 얘가 두 개니까 약분돼 버리니까 2분의 1에 사라져요. 이게 평행사변 넓이. 자, 그 다음에 이제 평행사변형이 아닌 그냥 사각형입니다. 그냥 뭐 일반적인 사각형이야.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뭐 이거는 뭐 직사각형도 아니고 그러니까 특수한 사각형이 아니야. 일반 사각형에서 이 대각선의 길이를 A라고 하고 요 대각선의 길이를 B라고. 즉 일반 사각형에서는 대각선의 길이가 주어져요. 대각선의 길이. 그러면 그 다음에 요 끼인각이 주어져요. 여기를 세타라고 해요. 일단 결론은 이거의 넓이는 AB 곱하기 2분의 1 AB 곱하기 사인 세타입니다. 이때 AB는 뭐야? 이때 AB는 대각선의 곱이야. 그 다음에 이 세타는 끼인각이야, 끼인각. 그래서 평행사변형은 2분의 1 안 들어가. 근데 그냥 사각형은 2분의 1 들어가요. 그리고 얘는 이 AB가 뭐야? 이웃하는 변이야. 근데 그냥 사각형에서 저 AB는 뭐야? 대각선의 길이야. 헷갈리지 마세요. 자, 그러면 왜 이렇게 되는지 한번 보자 이 말이지. 일단 결론은 이거니까. 자, 얘랑 평행하게 이렇게 그어봐. 이렇게. 얘랑 평행하게 긋고 얘랑도 평행하게 이렇게 그어봐. 평행해. 평행하게 이렇게 그었다. 그러니까 이 선과 평행선 이렇게 그었어. 그 다음에 요 대각선하고 평행하게 그어. 이렇게. 이렇게 평행하게 그었어. 그 다음에 얘랑 평행하게 그었어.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그었어. 자, 평행하게 그었어. 그러면 평행하게 그었으니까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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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평행사변형이야. 그지? 그 다음에 이 길이가 A지. 요거 A잖아. 요거 A니까 얘도 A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얘가 B야. 이게 B니까 얘가 B야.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가 세타잖아요. 여기가 세타면 여기가 세타겠지. 이렇게. 왜냐면 여기가 세타면 여기가 세타잖아. 막꼭지가. 얘도 평행사변형이잖아. 평행사변형은 이웃하는 두 변이 똑같으니까 이거 세타다 이 말이지. 자, 그런데 이 장면에서 지금 다 평행하게 그었으니까 얘도 평행사변형이고 얘도 다 평행사변형이야. 평행사변형 절반 쪼개면 똑같아. 그러니까 여기를 1번, 그럼 얘도 1이야. 얘가 2면 얘 2예요. 얘가 3이면 얘 3이고 얘가 4면 얘가 4입니다. 그러면 이 큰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어떻게 되냐면 아까 앞에서 했던 AB 사인 끼인각 세타예요. 여기까지. 근데 우리는 어디만 구하고 싶냐? 어디만 구할 거냐면 얘만 구할 거거든. 얘만 구할 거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얘는 뭐예요? 1 2개, 4, 2 2개, 3 2개짜리야. 그러니까 얘만 구하면 이제 여기 2분의 1 해줘야지. 2분의 1 해주니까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알겠지? 예. 그래서 직사각형 평행사변형이 아닌 그냥 사각형은 그냥 사각형 2분의 1 곱하기 대각선 곱하기 사인 세타입니다. 그러니까 이거의 이제 대표적인 공식이 뭐냐면 마름모 공식이죠. 마름모. 마름모는 이제 네 변이 똑같을 때. 예. 그리고 마름모의 주요 특징은 이 가운데가 90도라는 겁니다. 이게 마름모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요 길이가 10이야. 요 길이가 7이야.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 때는 어떻게 했냐? 초등학교 때는 이제 마름모의 넓이 구하라. 그러면 대각선의 곱 나누기 2 이렇게 외웠어요. 초등학생들이 이렇게 외웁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하면 어떻게 돼? 어차피 얘도 사각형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대각선의 곱 10 곱하기 7 곱하기 사인 90도예요. 그럼 사인 90은 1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렇게 이제 한다 이 말이지. 이렇게. 왜냐면 초등학생은 사인을 모르니까 사인 어차피 여기가 90도면 얘는 빼버려. 그러면은 대각선의 곱 나누기 이렇게 이게 그냥 일반적인 사각형의 넓이야. 그래서 가장 쉬운 거 뭐 이렇게 나왔어. 넓이 구하래. 예, 넓이 구하래. 자, 어제 했던 겁니다. 잘 보세요. 자, 어제 했던 거. 어제 했던 것 중에 원이 있어요. 원이 있고 사각형이 이렇게 내접했을 때 이 각과 이 각은 마주보는 각은 합이 180도라고 했다. 예를 들어서 여기가 60도면 이쪽은 볼 것도 없이 120도예요. 이거 어제 했단 말이야. 그래서 60도네. 여기 120도 쓰시면 안 돼. 원에 내접할 때만 그래. 알겠냐? 원에 딱 내접할 때만 60도, 120도, 이 180이지 그냥 막 사각형에서는 아니야 지금. 그래서 얘 일단 지우셔야 돼요. 요거 실수 많이 한단 말이야. 응? 다시 한번. 원에 내접했을 때 사각형이 마주보는 게 180도다. 이건 어제 했던 수업입니다. 180도다. 그러니까 사각형이니까 보자마자 막 120도 쓰지 말라. 원에 내접하지 않으니까. 자, 이때 사각형의 넓이에요. 그러면 이상 이 장면에서 일단 여기서 이렇게 쪼개고 봐야 되겠지. 일단 쪼개고 보면 이 넓이는 그냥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어? 이건 바로 구할 수 있고 얘를 구해야 돼. 근데 얘는 이 각도를 모른단 말이야. 근데 그러면 어떻게 하냐? 요 길이 구할 수 있지. 뭐에 의해서? 코사인 J 법칙으로. 어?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코사인 공식에 의해서 이 길이, 얘 여기 X라고 놓으면 X 구할 수 있어. 어? 5RG, 3RG, XRG, 이쪽은 헤론의 공식 쓰시면 됩니다. 알겠죠? 이쪽은 뭐예요? 그냥 2분의 1, 3, 8, 사인 60. 여기는 이 각도를 몰라. 알겠어? 막 여기 60도니까 120도라고 하면 안 된다. 이거 조심하란 말이야. 조심하시고. 자. 선생님, 이거는 60도인데 120도인데요? 왜 이거는, 아, 그러면 얘가 원에 이렇게 내접하겠지. 이때는 원에 이런 식으로, 이게 원에 이런 식으로 되겠지, 이때는. 원에 이런 식으로 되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서 쪼개버리면 되겠지. 그 다음에, 자, 이제 이거 어제 봐봐. 얘는 이제 뭐예요? 원에 내접한다나. 원에 내접하니까 120이면 60이다 이런 뜻이에요. 알겠지? 원에 내접하니까. 그래서 이거는 절반 쪼개서 구하시면 됩니다. 절반 쪼개서 이 넓이하고 이 넓이 따로따로 구하면 된단 말이에요. 여기 왜 160도인지 알겠지? 원에 내접하니까 그래. 알겠어?
그 다음에 이 평행사변형은 어떻게 된다? 평행사변형은 이 평행사변이라고 했으니까 2분의 1 8 곱하기 10 곱하기 사인 150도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이제 끝났어. 얘는 뭐야? 이제 공식 이용하면 되겠지. 이거는 자 그냥 사각형이야. 그러면 일단 식 봐봐. 2분의 1 곱하기 대각선 곱 곱하기 사인 120. 얘가 뭐라고 나왔어요? 2루트 3. 그럼 여기서 이제 AB가 나와. AB가 나오고 A 플러스 B가 나왔으니까 이거 곱셈 공식 이용하면 되겠죠. 알겠습니까? 오케이. 여기까지. 빨리 풀어봐.